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블링.
아, 전화기가 카메라를 쓰고 있구나. 네, 안녕하십니까. 레드맨 점심시간. 무엇을 먹을지 궁금하시죠? 항시 라면을 끓여 먹다가 오늘은 시장통을 지나가는 길에 삼겹살 좀 사왔어요. 삼겹살 한 근. 삼겹살 CJ 햇반. 삼겹살만 사갖고 왔는데 사무실에 뭐가 있나 보니까 김이 있더라고요. 김, 그리고 물 한 잔. 사무실에서 라면 끓여 먹을 때 쓰는 일회용 냄비. 요걸로 해서 제가 이제 삼겹살 먹방을 여기 1.2톤 화물차 위에서 지금 준비를 마쳤습니다. 각도가 안 나오네요. 각도 좀 이렇게 해서 풀샷으로 잡고 싶은데 그래야지. 좀 전에까지는 날씨가 쌀쌀했어요. 그래서 이게 바닥에 놓고 구워야 되는 건데 바람이 안 불어서 일단 고기를, 오, 야, 연기가 나네요. 아, 가위가 없구나. 이걸 어떻게 잘라 먹는다? 야, 큰일 났네. 예, 삼겹살. 삼겹살을 저는, 야, 이거 안 된다. 아, 이거 물이, 아, 야, oh my god. 이건 물이 없으면 안 되네요. 아, 또 하나 알았네. 그러면 여기서, 손이 뒤었습니다. 제가 냄비를 구해요. 냄비. 네, 사무실에 있는 냄비를 가지고 왔습니다. 손이 뒤었어요. 근데 겨울이라서 그나마 표면만 먹을 정도 딘 것 같아요. 조금 더 먹다가 부족하면 먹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고기를 일단 구워야죠. 아우, 이거 준비하느라고 한 40분 1시간이 지나간 것 같아요.
꼭 캠핑을 온 기분인데 삼겹살, 이렇게 보시면 두꺼워요. 저는 삼겹살을 살 때 꼭 이렇게 잘라달라고 해요. 이렇게 2cm 정도 두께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삼겹살을 먹는데 잘라달라고 할 걸 깜빡했네. 아, 큰일 났네. 이거 좀 지저분하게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가위가 없어요. 일단 고기 두 척. 이 카메라가 어디냐? 이쪽이냐? 이쪽이면 내가 안 보여. 고기 한 덩어리 넣고요. 하나 더. 가위가 없어서 맛있는 부위를 못 먹고 이제 물렁뼈가 없는 부위를 하나 더 넣겠습니다. 이것도 두껍죠? 아, 좀 전에 김. 이제 먹을 준비를 세팅을 할게요. 야, 꼭 진짜 이게 올해는 애들 데리고 캠핑도 못 갔는데 꼭 캠핑 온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 혼자만 이 호사를 누리는 것 같아서 또 가족들한테 또 살짝 미안하네. 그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배가 고프니까 김에다가 밥 한 술 뜨고, 밥에 김만 먹어도 맛있네요. 거의 주식이 라면이었었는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진짜 걱정이네. 고기를 어떻게 먹지? 김도 다 잘라버렸는데? 아이디어 있나요? 일단 접시가 하나 있는데, 아, 이걸 미처 생각을 못한 나의 실수.
올해 어떻게 놀러들 많이 다니셨어요? 저는 유튜브 배운다고 여기저기 다니지를 못했어요. 제가 낚시도 좋아하고 해루질도 좋아하는데 그걸 다 지금 포기하고 이 유튜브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만 전념하는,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새로운 도전? 거기에 또 이제 영어 공부까지. 이게 먹을 걸 앞에 두고도 이게 찍을 게 아니네. 이게 그 온통 이게 고기로만 이게 시선이 가다 보니까 멘트가 이게 먹는 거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지금 이렇게 반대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자자잔 짠짠 짠짠짠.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작년에는 해루질 가서 꽃게를 진짜 원 없이 잡아서 원 없이 먹은 것 같고, 집에 있는 애들이 간장게장을 안 먹을 정도로. 그리고 블로그에 보시면은 제가 간장게장 만드는 거 이렇게 조리법 딱 올려놨습니다. 나만 먹을 거야 하면서. 그리고 한 3, 4년 전에는 또 이제 낚시에 빠져가지고 집에 저희 막둥이가 딱 먹어보면은 아, 이 고기는 맛있다. 고급 어종은 이제 자기가 이제 맛을 구별을 할 줄 아는 거죠. 참돔은 퍽퍽하고 우럭은 쫄깃하고 능성어 같은 경우는 입안에서 이렇게 살살 녹는 그런 식감을 초등학생 7살인가 8살 때 뭐 그랬습니다. 걔는 나중에 요리사를 해도 탔습니다. 집게도 없고, 엄마, 힘들어. 탔어요. 와, 진짜, 야, 색깔 죽인다. 이거는 담아서 보여드려야 돼. 아, 맛있겠죠? 이야. 이거 야외에서 이렇게 먹방하는 거 괜찮은데? 다음에는 해산물을 사다가 구워 먹어볼까요? 근데 온통 머릿속에서는 이걸 어떻게 먹지, 어떻게 먹지.
여기 위에 자막으로 고기에 굽는 중 이러고 이제 아마 자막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잘라지나? 오오오, 방법 있어, 방법 있어. 오, 있어. 먹을 수 있겠어요. 가능성이 있어. 야, 그러니까 사람은 이게 확실히 환경에 적응하는 동물이라고. 이거. 야, 다 먹는 방법이 터득했습니다. 와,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뭐 어차피 뱃속으로 들어가면은 다 똑같으니까 그냥 식감에 이제 차이를. 아이고, 뜨거. 아이고, 씨. 잠시만요. 또 이게 나무젓가락을 또 갖고 와야겠네. 이번에는 나무젓가락을 좀 많이 가지고 올게요. 잠시만요. 예, 나무젓가락 한 개랑 장갑. 혹시 몰라가지고 이게 공업용 장갑인데 새 거예요. 봉지에 있는 거. 여차하면 뜯어먹으려고. 아!
나무젓가락을 많이 가지고 온 게 앞부분 말고 뒷부분으로 찢어서 먹어보려고요. 야, 예, 근데 이게 굉장히 위험하네요. 이런 거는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기름이 팔팔 끓는 기름이 어디로 튈지 몰라요. 야, 씨, 내가 이런 영상을 <laughs> 아무튼 재밌습니다. 어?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좀 전에 큰 사고가 날 뻔 봤습니다. 와. 이거 괜찮은데? 기름이 이 고기 사이를 거의 튀기고 있어요. 굽는 게 아니고. 이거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익은 부위도 있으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무젓가락 새 거 하나 또. 나무젓가락 오늘 몇 개를 쓰는 거야. 아, 네. 보이시죠? 아주 잘 익었죠? 이거에다가 김을 수북히, 하나 말고 수북히, 수북히해서 이렇게 말아요. 그래서 김만. 아우 짜! 아우 짜! 어우, 김은 2장 이상 하지 마세요. 아우 짜다. 근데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이게 가위가 없어가지고 나무젓가락으로 찢은 거예요. 찢어가지고 안에까지 이렇게 다 튀겨져서 아주 맛있습니다. 이번에는 2장. 좀 전에 짰으니까 이제 밥을 섞어서 밥을 먼저.
너무 좋은데? 야, 이거 진짜 다음에는 해산물을 먹던지. 아우, 아주 맛있습니다. 진짜 진짜 이것도 보여드려야 돼. 진짜 맛있게 노릇노릇. 거의 구운 게 아니고 튀겨졌어요. 이게 왜 맛있냐면 제가 2cm 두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겉박 속초? 진짜 그래요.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이게 식감, 쫀득쫀득한 식감 때문에 진짜 맛있어요. 거기다가 이 짭조름한 이 김까지. 맛있어. 여기는 비계 부위인데 굉장히 고소해요. 진짜 맛있다. 이거 한번 집에서 한번, 아, 집에서 말고 야외에 나가셨을 때 뭐 삼겹살이 생각나는데 재료가 없다, 한번 이렇게 드셔보세요. 이거 김 싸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 참기름을 이렇게 찍어 먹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고 이 김에 붙은 이 고소함, 참기름의 고소함하고 이 소금의 짭조름함, 맛있어. 이렇게 먹다 돼지 될 것 같다고요? 아니요. 제가 전에는 84kg, 85kg까지 나갔을 때 그때 제가 몸무게를 14kg 빼고서 지금 계속 1년 이상 유지 중에 있어. 그냥 버리기 아까우니까 기름. 한 근 사왔는데 요거 두 덩어리면 두 덩어리도 남을 것 같아요. 저는 밥이 없으면은 다른 걸 못 먹어.
김치가 있으면 진짜 최고인데. 아니면 마늘. 전 집에 가면은 밥 먹을 때 항상 옆에 청양고추하고 마늘이 있거든요. 한국 사람이면 마늘 다들 좋아하시지 않나? 저는 그래서 매 끼니 때마다 채소를 먹습니다. 고추하고 마늘. 맛있어. 진짜 전에 매일 야식 먹고 12시 넘어서 냉장고 문 열고서 있는 거 다 꺼내 먹고 그렇게 한 2, 3년 먹었더니만 84kg, 85kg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1년 동안 매일 쉬지 않고 1시간씩 달렸더니만 딱 14kg 빼는데 1년 걸리더라고요. 그 중간에 이제 코로나가 터져서 스포츠 센터를 못 나갔는데 동네 공원 나가서 이제 또 뛰고. 그래서 요즘에 이제 겨울이라서 한 2kg, 3kg 쪘어요. 아침에 나와서 재보니까 73.9? 그러니까 한 10kg, 11kg 지금 빠진 상황. 뭐든지 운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해요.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이렇게 해서 한번 꼭 드셔보세요. 와. 아, 먹는데 갑자기 머릿속에 누가 보고 있다라는 의식이 딱 드는 순간, 아, 안 넘어가네. 아이, 너무 지저분하게 먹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밖에서 먹으면 어떻게 해서 먹든 맛있어. 뭐 찬이 뭔 필요가 있겠습니까? 맛있어.
아유, 이거 재미없죠? 저만 맛있게 먹으니까. 그러니까 뭐든지 혼자서 먹는 거는 맛이 없어. 여럿이 같이 먹어야지. 다음에는 제가 공지를 올릴까요? 같이 드실래요? 뭐 준비는 제가 다 할게요. 근데 올 때 와가지고 차 팔고 가셔야 돼요. 밥값 해야 되니까. 다 먹었습니다. 이제 고기가 한 덩어리 남았는데 요거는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이제 뼈 있는 부분이 삼겹살은 맛있는 거 아시죠? 아니면 한번 먹어보도록. 맛있습니다. 올해 먹은 식사 중에 제일 맛있어. 왠 줄 아세요? 올해 제가 이게 첫 끼예요. 제가 아침을 안 먹습니다. 오전에 차 한 대 보고 지금 이게 첫 끼예요. 첫 끼 올해. 근데 이거보다 더 맛있는 거 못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는 평생 기억에 남잖아요. 이 영상은. 다 먹었어. 아, 김이 조금 남았는데 아깝습니다. 먹을게요.
야, <laughs> 일단 밖에서 먹으니까 이게 가능하지, 이게 집에서 이렇게 먹었다간 쫓겨날 것 같은데요? 아, 이게 일단 <laughs> 요거는 이제 제가 캠핑 갈 때 쓰는 밥상이고요. 아, 이게 보이시나요? <laughs> 근데 맛있습니다. 진짜 <laughs> 맛있어요. 그리고 저는 집에서 이렇게 삼겹살 드시잖아요. 안 뜨겁습니다. 이제 날이 추워서 이렇게 기름을 휴지로 한번 이렇게 걸러내시고, 그리고 좀 전에 제가 입 닦은 걸로 한번 이렇게 기름을 한번 이렇게, 어른들이 말씀하시는 표현, 훔치다, 이렇게 한번 훔쳐주세요. 이렇게 훔친 다음에 기름기가 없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물을 붓고 한번 끓여서 헹구시면은 우리나라 환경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장갑은 다행히 안 썼습니다. 이걸 쓸까 말까, 이걸 쓸 수 있을까 살짝 고민했었는데 안 썼습니다. 남은 삼겹살은 집에 가서 내일이라도 이제 추가로 주문을 해서 또 이제 구워 먹으면 되고요. 아, 이 쓰레기가 많네. 나무젓가락하고 이거는 다시 챙기고, 이렇게 장갑을 낀 다음에 물이 지금 끓고 있거든요. 뽀글뽀글 뽀글뽀글 이렇게 끓여 주실 때 이렇게 끓는 물로 이렇게 하고서 이제 세척을 하시면은 환경에 큰 도움이 된다고 제가 누구한테 들었습니다. 아, 예. 이제 마무리하고 이거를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지저분한 것들, 그래야지 이 차를 다시 팔아야 되는 차기 때문에. 오늘의 저기 레드맨 이 혹한기 속에서, 근데 해 떠서 별로 춥진 않아. 삼겹살 먹방 진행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